최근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이 날이 갈수록 악랄해져서 이렇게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건 어느 한 사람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일 년간 확인된 것만 무려 삼백일 명을 대상으로 팔십팔억 원을 뜯어낸 엄청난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날이 갈수록 개인정보를 빼내어 돈을 털어가는 피싱 범죄 수법이 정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끝까지 안 보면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희 이번에 새로 생긴 쇼핑몰 사이트 리뷰 이벤트를 참여하시게 되면 모바일 상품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요? 진짜 무료로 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대신 조건은 저희 쇼핑몰 사이트를 가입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불법 데이터베이스 디비를 통해서 확보한 개인 전화번호로 무작위로 전화를 걸어서 피해자들에게 가짜 쇼핑몰 사이트를 가입시키고 나서 처음에는 모바일 상품권 또는 사은품이라는 미끼를 피해자에게 던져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피해자 A가 리뷰를 실제로 작성을 하면 일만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 또는 포인트를 지급을 해서 피해자에게 신뢰를 쌓는 거죠. 그리고 미끼를 문 피해자들에게는 현재 하는 일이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정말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텔레그램 대화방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하지만 그 대화방에는 최소 세 명 이상, 많게는 열 명까지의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당연히 이 대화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한 통속입니다. 그러니까 피해자 A에게 이미 들어와 잠복해 있는 사기꾼 세 명에서 열 명의 인원이 한 팀으로 이루어 일반인인 것처럼 속이고 사기를 친다는 거죠. 그럼 대체 어떻게 사기를 치느냐? 대화방에 있는 모든 인원들이 피해자 한 명에게 냉장고 등의 고가 상품을 위주로 공동구매를 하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동구매를 하게 되면 그 금액의 원금뿐만이 아니라 수익금 최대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장한다면서 최대한 공동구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세뇌를 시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정말 이쁘게 생긴 곰인형이 여기 있습니다. 이 곰인형을 한 사람이 아닌 여러 명이서 다 같이 구매를 하는 것을 공동구매라고 하는데 이 곰인형의 가격을 이만 원이라고 지금부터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피해자 A가 이 곰인형을 구매를 하게 되면 처음에 들어가는 돈 이만 원은 물론이고 거기에 수익금 최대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칠천 원을 더 얹어서 이만 칠천 원을 보장한다면서 이 공동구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는 거죠. 제가 앞서 대화방에 있는 인원들이 일반인인 것처럼 속이고 참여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피해자들이 고가의 상품을 공동구매할 수 있도록 부추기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피해자가
저는 돈이 부족해요. 저는 더 이상 공동구매를 못하겠어요.
이렇게 중간에 중도하차를 하려고 하면 대화방에 있는 조직원들이 그렇게 되면 피해자 A, 너만 수익금을 못 받는 것이 아니라 대화방에 있는 우리 모두가 수익금을 못 받는다고 속이면서 압박을 하고 피해자에게 죄책감이 들게 하면서 절대 하차할 수 없게끔 만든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단의 가장 무서웠던 부분이 바로 이런 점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은 결국 어쩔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이러한 본능적인 부분에서는 비교적 약해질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죠. 이들은 피해자 A가 만약 곰인형을 구매하지 않고 중간에 중도하차 요구를 하려고 하면 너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모두가 너 하나 때문에 피해를 본다 라는 심리적 불안감을 조성을 하고 또 그로 인한 책임감을 노린 거잖아요. 저는 이러한 점들도 정말 소름 돋고 무서웠지만 여기서 또 정말 소름이 돋는 게 뭐냐면 이 모든 분위기를 조작해서 만든다라는 점이 가장 무섭고 또 소름이 돋았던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처음에는 적은 금액으로 시작을 해서 나중에 돼서는 정말 큰 금액으로까지 금액이 커지면서 심지어는 대출까지 받도록 유도를 한다고 합니다. 정말 말이 안 되죠? 만약 피해자가
저는 정말 죽어도 더 이상 돈이 없습니다. 이제는 대출도 안 나온다고요.
이렇게 피해자가 환급을 요청을 하면 소득세 등을 명목으로 수수료를 요구해 또다시 돈을 뜯어낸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신종 보이스피싱 조직들은 수사기관을 피하기 위해서 총 육십구 개의 가짜 사이트를 만들었으며 여러 곳에 사무실까지 마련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그 밖의 수법들이 정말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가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 설마 내가 당하겠어? 아니, 공짜로 준다는데 뭐 안 할 이유가 있나?
그러다가 진짜 깜빡 속아 넘어가서 나도 모르게 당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리뷰 이벤트, 공동구매 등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그냥 홈페이지에 가입만 하기만 해도 상품권을 준다라는 말에 어? 진짠가? 하고 나도 모르게 경계심을 풀고 다가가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야. 이건 나에게만 오는 정말 특별한 찬스야.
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한 번만, 딱 한 번만 과연 나에게 이런 혜택을 주는 진짜 이유가 뭘까? 에 대해서 한 번쯤은 꼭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우리 양아들 구독자님들께서는 절대 이런 수법에 당하시는 일이 없도록 항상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트렌드의 정보를 입히다 양아들이었습니다.